안녕하십니까. 이번은 행동주의 상담 모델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담에서 이 행동주의는 인간의 행동은 기본적으로 학습되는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1950년대에 정신분석을 비판을 하고 그것에 대한 한계점을 느낀 학자들이 이제 행동주의에 대해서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학자가 이 네 학자입니다. 파블로프, 왓슨, 스키너, 반두라인데요. 파블로프는 이제 이 학자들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후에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파블로프는 개를 활용해서 실험을 하고 있는 인간의 그 행동을 환경적으로 분명히 조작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강조하는 학자이고요. 왓슨은 파블로프가 동물을 개를 통해서 조작할 수 있다라고 했으면 왓슨은 인간을 환경을 조성을 하면 나는 인간을 바꿀 수 있다. 환경에 따라서 나는 뭐 법학자로 만들 수 있고 교수로 만들 수 있고 어떤 사람으로도 나는 만들 수 있다 라는 주장을 해서 좀 파문을 일으켰던 학자이기도 한데요. 파블로프와 달리 인간을 주제로 하고 있는 왓슨 있고요. 스키너는 본인만의 스키너 상자라는 그 실험 도구를 통해서 환경에 따라서 인간은 변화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강조하는 학자입니다. 자, 반두라는 기존의 앞선 학자들과 다르게 인지 부분을 좀 중요시하게 강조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따라서 사회인지 발달이라고 해서 반두라는 다른 행동주의 상담 학자들과 다르게 좀 인지 부분을 강조했던 학자입니다. 이 제 네 학자의 좀 자세한 부분은 뒤에서 좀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동주의 상담 모델의 그 주요 개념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그 발달 단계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반두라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회학습 이론, 사회적 인지 이론으로 나중에 이제 그 명칭을 수정을 하였는데 인지 부분에 초점을 두었다라는 것을 조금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그 시작점은 파블로프, 고전적 조건 형성, 그리고 스키너의 조작적 조건 형성, 반두라의 사회적 학습, 그리고 메켄바움의 인지적 행동 수정이라는 이 발달 과정을 겪고 이제 계속 행동주의는 발달을 하게 됩니다. 자, 행동주의는 인간의 행동을 초기에 자극과 반응에 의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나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반두라도 그랬듯이 인지적인 부분을 포함하는 방향으로 점점 발전을 하게 됩니다.
먼저 파블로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파블로프는 무조건적인 자극, 반응, 조건 자극과 무조건 자극의 연합을 통해서 이러한 반응들을 유발하는 고전적 조건 형성을 연구를 하게 되는데요. 주요 개념에서 조금 뒤에 고전적 조건 형성이라는 파블로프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키너는 이제 급진적인 행동주의자였어요. 그래서 행동의 환경적 효과를 우선적으로 아주 강조하는, 그리고 강화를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이 학자는. 그간에 우리 심리학자들은 대부분 내면을, 심리적인 부분만을 강조를 했는데 더 이상 그것에 멈춰서는 안 된다. 눈으로 직접 관찰되고 변화되는 것을 보아야 된다. 그래서 환경적 요인을 굉장히 강조하는 학자가 스키너입니다. 내면적인 것이 아니라 겉으로 드러나는 환경적인 부분, 행동의 결과, 강화 이런 부분들을 강조했던 학자이기도 합니다. 자, 반듀라는 앞서서 계속 말씀드렸듯이 사회적인 학습, 관찰에 의한 학습을 강조합니다. 행동주의에 대한 기본 틀은 같이 가나 인지적인 부분을 굉장히 강조를 했죠. 또한 모델링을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모델링에 따라서 인간은 분명히 변화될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강조했고요. 상징을 통한 대리적인 학습 또한 주장을 했습니다. 모방의 주요 결정 요인은 이런 네 가지 부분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라고 반듀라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메켄바움입니다. 행동과 인지를 결합한 형태인 인지, 행동, 수정에 초점을 맞춘 학자입니다. 내담자의 자기 대화를 인식하도록 본인 스스로가 자기와 대화를, 본인의 신념 체계를 부정적인 것에서 긍정.